이거 약간 S냐 M이냐 이런 건가요?
그 질문에 있나요?
이거 말해야 돼요? 이거 못 쓸 텐데?
개인적인 취향 그것도 맞는 것 같고.
이게 괜찮아요? 쓸 수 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노마의 두 번째 인터뷰 시작해볼까요? 이름이 뭐예요?
박우진입니다.
강성찬입니다.
혈액형은?
어, 혈액형 B형.
A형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는 뭐예요?
지금 하고 있는 거 이승기 나오는.
아, 최근에 본 거는 엠아이유라고, 예, 일본 드라마 있습니다.
개 아니면 고양이.
오케이.
고양이.
호랑이 아니면 사자.
이거 약간 S냐 M이냐 이런.
무슨 소리? 놀자에서 당신은
놀자의 당신은 음,
이사장 맡고 있고요. 네.
벌써 몇 년 전이죠. 이천십팔 년 최우수 조합원.
솔로이신가요?
이거 좀 상처 주는 게임인가요?
응.
아니요, 결혼했어요.
네, 지금 현재 솔로입니다.
그럴 줄 알았어. 자유로운 솔로 구속받는 연애.
아, 그 사람이란 게 말이죠. <laughs>
뭐 지금에 만족하니까. 네, 구속받는 연애.
어느 한쪽으로 딱 치우치지 않는 것 같아요. 중립기업 받겠습니다.
애인과 한 시간 싸우기, 상사에게 한 시간 혼나기.
상사에게 한 시간 혼나기.
상사한테 한 시간 혼나기.
반박할 수 있으니까.
그래도 참을 수 있어요. <laughs>
최근에 울었던 일은?
최근에 울었던 일?
없는 것 같아요. 한 일, 이 년 안에.
이거 말해야 돼요? 이거 못 쓸 텐데?
감정의 작은 동요는 많은데, 그러니까 약간 울컥하거나 어떤 상황이나.
발라드 대 락.
둘 다 좋아하는데.
락,
하나만이라도 그러면 락할게요.
아이돌 대 도라이.
이야, 아이돌도 <laughs> 잠시.
아이돌. <laughs>
어, 어느 쪽이냐면 도라이가 좋은 것 같아요.
가장 배우고 싶은 외국어가 있나요?
프랑스어.
중국어를 좀 더 잘하고 싶어요.
봉주?
올 유튜브 데뷔하실 의향이 있나요?
할 수 있는 사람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아니요.
제 길은 아닌 것 같아요.
놀자가 도전했으면 하는 콘텐츠가 있나요?
제일 중요한 거는 놀자 직원들 그리고 조합원들이 재밌어 할 만한 것들.
조합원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는 컨텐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 가지가 뭔가요?
아, 세 가지.
신의, 배려, 상냥함.
<laughs> 까먹었어요.
하루 중에 가장 행복한 시간이 언제인가요?
저녁, 예, 저녁 시간.
잠들기 전에 형이랑 안고 있을 때.
올해 목표 한 가지가 있다면?
제가 매년 다짐을 하는데요.
아, 저희 팀 디지털 싱글 발매하는 거요.
그게 정리정돈 청소였거든요. 아직 이루지 못했습니다.
실화냐? 협동조합에 가입한 이유가 뭔가요?
관악에서 활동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문화예술 사회적 기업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하려고 한다 그래서 그렇게 시작돼서
처음에는 꿈시장 알바로 시작했다가 놀자의 가치에 대해서 되게 감동을 받았고, 그래서 같이 뭔가 재미난 일들, 가치 있는 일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대표님 첫인상은 어떠셨나요?
항상 그 표정이었네. 그,
말 붙이기 어렵다.
그 약간 그런 천상 이과생이구나 이런 특유의 그런 느낌 받았어요.
지금 조합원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나요?
그러니까 워낙 비상시국이라 조합원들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많이 없으니까.
다들 많이 힘들 것 같은데 잘 버텼으면 좋겠고 좀 그래도 놀자에 더 애정과 관심을 가져줬으면.
시청자들에게 하트를 날려보세요.
같아요?
하...
자,
으악! 탄산 대 이온.
탄산,
이혼,
장발 대 삭발.
장발.
삭발,
키 오 센티미터 크고 대머리 되기, 키 오 센티미터 줄고 머리숱 늘어나기.
뭐라고 생각하세요?
내가 어떻게 알아?
당연히 <laughs> 두 번째지. <laughs> 키 오 센티미터 가져가도 돼요, 저.
키 크고 대머리 되는 거 가발 써야지.
혼자 뷔페 가기, 혼자 놀이공원 가기.
혼자 뷔페 가기.
혼자 놀이공원 가기.
추성훈 선수한테 맞고 이국종 교수에게 수술받기, 이국종 교수한테 맞고 추성훈 선수에게 수술받기.
<laughs> 이 누가 만든 거예요? 첫 번째가 나을 것 같네요. 살 희망이 더 있어 보이네요.
추성훈 선수한테 맞고 이국종 교수한테 수술 받기.
마지막 소감 한마디 한다면?
이렇게 해도 재밌게 만들 수 있나요?
초반의 질문들에서 저를 한번 좀 돌아보는 계기가 된 것 같기도 하고.
아, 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노마야, 놀자를 지켜줘.
당연한 거 아니야?
저 환재 매니저한테 머리통 맞았어요.
단아하게 예쁘셔서 이런 거 해야 이제 영상이 다 생존을 위해서죠.
아, 기보가.
수고하셨습니다.